설렘 가득한 유학길 마음속 노래 가득 차 십 년간의 마케팅 이젠 다시 내 꿈 찾네.
피렌체에 온 지 삼 주째. 이제 가죽 소품들을 만들기 시작했다.
아, 네. 하지만 it's okay. 그러면서 배우는 거지. 그러면서 크는 거야.
놓친 부분은 꼼꼼히 정리해두고
Yeah.
살바도르와 간단히 논쟁도 하고 나면
어, two millimeter remain. Happy, happy, happy. 우리 아이 손잡고 난난난난나 난난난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
행복할 땐 역시 젤라또지.
Ciao. 어, qual è il gusto popolare? Popolare? Più popolare?
달달하고 쫄깃한 맛이 아주 일품이다. 친구가 브이로그 찍는 나를 신기해한다. 하굣길에 매일 들를 나의 방앗간으로 임명. 먹느라 바쁜 친구들을 뒤로하고 바로 옆 포토부스를 구경했다.
이 유로.
내가 또 사진 찍는 데 관심이 참 많은 사람이라.
하이.
화면이 없네.
저기요?
그럼 어떻게 나오는지 어떻게 알아?
라며 잔돈을 뒤적이는 나였다. 어! 갑작스러운 첫 번째 촬영. 급하게 아무 포즈나 일단 취해보자.
저 날 저예요!
커튼 틈 사이 친구들의 눈빛을 외면하며 큐티한 포즈.
끝인가? 끝인가? 아! Done.
Done!
예. 아, 한 사 분 반 기다려야 돼.
Gym, gym time.
지루하다는 뜻이다.
타임. 예.
드디어 출력 완!
왔어요. 타란. 근데 잉크가 덜 말랐어요.
우와, 우와.
So cute, but ink.
Cute and hot, yeah. Wow, very photogenic.
이거 나중에 까마, 까매서요?
Can I have one? Can you sign it?
모르겠네요.
That way I can put it on my door.
행복! 친구들과 헤어지고 집에 가는 길. 포토부스를 또 발견했다. 그냥 지나치는 건 또 예의가 아니지. 아. 또 허무하게 놓친 첫 번째 컷. 재빨리 표정을 지어본다. 그리고 또 영겁의 시간 동안 출력을 기다린다.
Non fate, non fate guai dentro, eh.
Bene. <laughs> Buona, buonasera.
Buonasera. Literally every single time she does it.
야, 이거 참 쉽지 않네. 다시 도전할 거야. 잘 찍을 수 있을 때까지 찍을 거야. 진짜. Buona fine settimana.
Buon fine settimana.
Ci vediamo lunedì.
A lunedì, ciao.
한 주를 불태운 뒤 하굣길.
So tired. I want to 돌체 구스토인 것입니다.
왔다, 내 방앗간. 올 때마다 매일 새로운 맛에 도전하는데 뭘 먹어도 입에 쫙쫙 붙는다. 또 왔다, 내 방앗간.
아무것도 안 나옴. 아.
이번엔 첫 컷을 찍질 못했다. 오늘은 새로운 젤라테리아. 여행객은 물론 현지인들에게도 유명한 곳이다. 맛과 향을 꼭꼭 봉인해둔 모습이 벌써 맛돌이 그 자체다.
How many gusto? Due?
역시 유명한 집은 다르다. 아주 쫀득한 식감과 부드럽고 달콤한 맛. 한국 가기 전까지 매일매일 먹어야지. 오늘은 커피와 함께 네컷 만화처럼 찍어야지. 동전이 제대로 들어갔나 확인하려는데 하, 또 놓쳐버린 첫 번째 컷. 네컷 만화 실패.
긴장해가지고 얼굴이 빨개져. 와. 얼마나 재봉틀이 무서운지.
오늘의 작업물 완성! 아니 얘는 꼭 내 완성작 찍을 때만 오더라.
음, crema vanilla e lampone. 그래, 그래.
이제 사장님도 내가 들어오면 어, 젤라또 온다 라고 생각할 듯. 안녕 꼬마야. 브이로그 찍는 동양인은 처음이지?
Ah, sì.
포토부스 앞에서 선생님을
<laughs> Ok. Ok.
Sì, sì, sì.
만났다.
Good.
I love photo and video, so.
Artist. Art artist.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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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Thank you.
<laughs> Buona serata.
Buonasera. 응, 응, 응.
Ci vediamo domani.
응, a domani.
Ciao.
Ciao.
<laughs> Ciao.
오늘은 드디어 첫 컷부터 완벽하게 소화했다. 고 생각했다.
어, 어. What?
하지만 포토부스는 오늘도 호락호락하지 않았다.
Mom, yesterday I was print only black.
Oh, oh. Just black?
Yeah. So sad. 음, 젤라또 먹는다.
네, try again. 다시.
Maybe 다시.
네, 다시.
다시.
결국 또 다시 왔다.
Wow. 잠깐만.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잠깐만.
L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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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in, get in.
Get in, get in, get in.
일 평짜리 공간에 다섯 명이 구겨 들어갔다.
Stella, get in.
다섯 명이 함께 눈뽕 맞는 현장.
와, 장난 아니다. 못 보겠는데?
거기다 아주 불편한 자세까지.
이거 공격인데?
언니 이거 몇 번이야? 어떻게 찍으셨어요?
앓는 소리를 내며 포토부스 탈출.
나왔어요? 네. 뭐야, 몇 명 보이지도 않네.
아무것도 안 보여.
<laughs> 좀 무서워요. 좀 무서워요.
아주 복작복작한 걸작이 나왔다. 집으로 가는 길. 우리는 영롱한 노을빛을 보며 크게 숨을 들이마시고 또 내뱉었다. 응, 청춘이었다.